미니멀 유목민 미니멀리스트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일일 일 영상 구십일 일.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 미니멀을 꿈꾸시는 여러분들 집에 없어도 괜찮은 물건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물건이 주는 행복이 커서 maximal을 선택하신 분은 이번 영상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지 쌓인 화장품들. 사용 중인 화장품에는 먼지가 쌓일 일이 없겠죠? 이미 사용을 한 흔적이 있는데 먼지가 쌓인 화장품들은 바닥이나 옆면을 보시면 사용기한이 나와 있을 겁니다. 먼지가 쌓였다는 것은 사용기간 만료일에 다가가고 있는 거고요. 이미 사용기한을 넘은 것도 있을 겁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실 분은 지금 당장 확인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 화장대나 화장품 어떤 물건에 먼지가 쌓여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제가 남자다 보니까 남자 친구들 집에 놀러 갔을 때 자주 목격하는 먼지 쌓인 화장품은 뭐가 있냐? 향수가 있습니다. 보통 선호하는 향수의 개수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도 향수를 쓰는 분은 다양한 향수를 가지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요. 주로 마음에 드는 것만 쓰지 과거에 썼던 거, 선물 받은 거, 샘플들 먼지 쌓인 채로 방치된 모습 여러 차례 목격했습니다. 혹시나 언제 마지막에 사용했는지 기억이 안 나신다면 차근차근 처분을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나를 집중적으로 쓰고 여러 개를 가지고 있을 때 골고루 쓰다 보면 사용기한 만료일이 다 같이 가까워지게 됩니다. 하나씩 공략하시는 게 좋겠죠? 미니멀을 꿈꾸시는 분들의 집에 없어도 되는 물건 첫 번째, 먼지 쌓인 화장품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지겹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절대 안 입는 옷, 속옷, 짝이 없는 양말. 객관적으로 내 옷을 바라봐도 절대 안 입는 옷들이 있잖아요. 처분하기가 아까워서 안 보이는 곳에 수납해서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면 집안의 공간도 줄어들고 여러분들이 이사 갈 때 그것도 다 들고 갈 거 아닙니까? 언젠가 버리던가, 언젠가는 버릴 것 같으면 의류수거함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넣기 전에 굉장히 망설여지는데 실제로 넣고 나면은요, 그렇게까지 넣은 옷에 대한 본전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후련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옷은 절대 안 입지만 너무 많은 사연이 담겨 있고 본전도 생각나고 다시는 못 구할 것 같고 그래서 소유하고 있는데 그래도 입을 일은 없다. 그러면 옷을 중고로 팔거나 쓰임이 필요한 곳에 나눠주시면 되겠죠. 옷을 판매할 때는 웬만하면 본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옷장에 천만 원치의 옷과 장신구가 있다. 이거 포장 뜯는 순간 중고가 되죠. 빈티지나 헌옷 취급하는 업자가 와서 옷장 전부 감정한다고 했을 때 제 예상인데 천만 원이면 백만 원이면 정말 잘 나온 거고요. 희소성이 없는 단순한 옷들은 훨씬 이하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언젠가는 입을 일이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언젠가는 오지 않는다 그러고요. 속옷은 웬만하면 중고로 사실 분도 안 계시고 누군가 입던 걸 선물 받아서 기분 좋을 분은 안 계시기 때문에 사이즈가 안 맞는 속옷, 절대 안 입을 것 같은 속옷, 본전이 생각나서 처분하기 어려운 의류보다는 처분이 수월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어쩌다가 이 이야기를 접한 김에 속옷을 정리하겠다 하시면 모든 속옷을 한 군데 꺼내서 자주 입는 속옷, 안 입는 속옷 이렇게 분류해서 필요한 최소한만 고르는 것도 미니멀로 접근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양말도 전부 다 한 군데 모아서 꺼내보세요. 마찬가지로 자주 신는 양말, 마음에 드는 양말, 새 양말, 헌 양말, 짝이 없는 양말 펼쳐서 분류를 해보시면 나는 잃어버린 기억도 없고 분명히 세탁기에 넣을 땐 한 켤레로 넣었는데 어딘가에 두고 오거나 잃어버린 기억도 없는데 낱개 하나로만 있는 양말들이 있잖아요. 저도 양말이 여러 개 있던 시절에는 그런 미스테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양말도 속옷처럼 사용하던 걸 중고로 팔기는 애매하니까요. 처분하실 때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게 아니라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한 손에는 쓰레기통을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짝이 없는 양말을 쥡니다. 벙어리 장갑처럼 껴도 되고요. 이 짝이 없는 양말을 살짝 물에 적셔서 짠 다음에 냉장고 위에 먼지를 닦습니다. 냉장고 위를 다 닦았는데 아직 양말에 먼지 뭉치가 없다. 그러면 옷장으로 갈까요? 의자를 밟고 옷장 위가 보이는 높이까지 가십니다. 또 닦습니다. 아깝지만 최소한 집을 청결하는 용도로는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쓰레기통에 양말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미니멀을 꿈꾸시는 분 집에 없어도 되는 물건 세 번째, 휘어진 옷걸이. 세탁소에서 받은 잘 휘어지는 옷걸이 있죠? 무거운 옷을 걸어서 행거에 걸어두면 가끔 떨어지기도 하잖아요. 일단 사용하지 않는데 그러한 옷걸이를 많이 비축해두고 계시다면 무료라고 해서 쌓아두고 가지고 계시는 것보다 차라리 비용이 발생하더라도 마음에 드는 옷걸이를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이건 기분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추천드리고 싶은 옷걸이는요, 저는 숙소 옷걸이를 사용하거나 아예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가진 소지품 목록에 옷걸이는 없습니다. 이거는 MIKI 건데요. 작게 접어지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여성 상의 속옷 이렇게 길이를 짧게 해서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일반 옷 같은 경우는 완전체로 늘려서 사용하시면 되고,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이곳에 바지 벨트 고리를 연결해서 바지가 흘러내리는 일 없이 옷장에 보관 가능하거든요. 한 번도 고장난 적 없지. 이거 사용한 지 꽤 오래됐는데 고장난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비용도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거 구입할 기회가 된다면은, 왜?
쇼핑 하세요?
아, 쇼핑 호스트 아니야. 혹시나 <laughs> 혹시나 여러분들 이거 구입하실 기회가 되면은 가정에서 쓰시기에도 괜찮거든요. 색깔은 꼭 분홍색이 아니더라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어떤 옷걸이로 통일하는 게 좋을지 몰라서 곤란하신 분들, 자취생분들은 이 접이식 옷걸이 추천합니다. 미니멀을 꿈꾸는 분들 집에 없어도 될 것 같은 물건 네 번째, 여분의 세제류. 앉아봐. <laughs> 어, 어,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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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아.
내가 하고 싶은 말 있어. 장소마다 세제 준비하지 마세요. 나는 청소할 때 세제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산다 하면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 다 비누로 했어.
어, 지금도 우리는 하나만 쓰지.
식기도 비누로 하고,
어, 세탁기는 있는데 세제가 없을 때도 비누.
비누 안 쓰고 그것도 썼어.
아, 구연산. 구연산도 쓴 적 있다.
그거는 환경에 좋다고.
구연산?
응.
MIKI가 말하는 건 장소마다 세제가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화장실만 해도 타일용 세제 있고 변기용 세제 따로 있고 배수구용 세제 있고.
왜냐면 내가 일본 집 가면 세제가 많아. 너무 많아서 먼지 쌓여 있어. 어차피 안 쓰잖아. 환경에도 안 좋아. 세제 많이 쓰는 거. 그러니까 자주 청소하면 사실은 세제 없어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MIKI의 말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고요. 현재 머무는 곳에서도 욕실 청소는 자주 하니까 세제가 필요 없고 변기 소리 없는데, 변기를 청소할 때는 지금 식사 중이면 삼십 초 뒤로 넘기세요. 삼십 초 뒤로 넘기세요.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많은 부자들이 맨손을 변기 안에 넣어서 청소를 합니다.
하나씩 응, 들어봤어.
MIKI 들어봤지? 들어봤지?
진짜 부자들이 그렇게 한다고.
어, 저는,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변기를 깨끗하게 쓰면 돼요. 남성분들은 앉아서 볼일 보시거나 서서 볼일 보셨으면 흔적 물로 잘 지우시면 되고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뚜껑 닫고 물 내리면 그렇게까지 자주 변기 청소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미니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제는 쌓아두지 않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들 거주지가 헬리콥터로 물자를 받아야 한다거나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상점을 가시는 분들은 비축해 두시는 것이 좋은데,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세제류는 국내에서 언제 어디서든 너무나 쉽게 구입이 가능하죠. 아주 특수한 거주 환경이 아니시라면 필요할 때만 세제류 구입하시는 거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미니멀을 꿈꾸는 분, 집에 없어도 될 것 같은 물건 다섯 번째, 오래된핸드폰, 안 쓰는 핸드폰. 이거는 너무 많은 추억이 담긴 물건이라서 꼭 간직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아무 말씀 안 드리는데, 데이터 백업이 안 돼서 안에 들어있는 자료를 빼내올 수가 없어서 계속 휴대하고 있다 그러시면 의지의 문제인 것 같아요. 최첨단 시대에 비용이 많이 발생하더라도 어떻게든 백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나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백업을 할 거고 이 안에 있는 데이터를 다른 곳으로 다 옮겨온 다음에 핸드폰을 처분하시겠다. 그 의지 있으시면 차근차근 알아보세요. 컴퓨터와 핸드폰을 연결하기 전 시대의 핸드폰들은 안에 필요한 자료들을 사진을 찍어두거나 적어서 메모를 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처분하실 때 아직 전원이 들어오는 기계라면 초기화한 상태로 판매를 하셔도 되고요. 처분할 마음은 있는데 여러 가지 방식들이 다 번거롭다 그러시면 요즘 대형마트에 핸드폰 수거함도 있거든요. 또 주민센터나 구청에 폐 핸드폰 수거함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물건들 처분보다는 조금 번거롭지만 처분 이후에 찾아올 홀가분함과 공간 확보를 생각하셔서 용기 있는 결단 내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멀하기.